빌립보서 2장 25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그러나 나는 내 형제요 동역자요 전우요 여러분의 사신이요 내가 쓸 것을 공급한 일꾼인 에바브로디도를 여러분에게 보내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여러분 모두를 그리워하고 있을 뿐 아니라 자기가 병을 앓았다는 소식을 여러분들이 들었기 때문에 몹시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는 병이 나서 죽을 뻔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그만이 아니라 나도 불쌍히 여기셔서 나에게 겹치는 근심이 생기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더욱 서둘러서 그를 보냅니다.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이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려는 것이며 나도 나의 근심을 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 안에서 기쁜 마음으로 그를 영접하십시오. 또 그와 같은 이들을 존경하십시오. 그는 그리스도의 일로 거의 죽을 뻔하였고 나를 위해서 여러분이 다하지 못한 봉사를 채우려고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빌립보 2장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빌립보서에서는 사실 지금 아주 중요한 교회의 요소와 중요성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케노시스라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지니셨던 그 예수의 마음을 품는 게 모든 것의 근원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지금 현대교회의 약점, 우리 교회를 비롯하여서 자기 자아를 건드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아를 건드리지 않고는 신앙을 이야기할 수 없는데 자아를 건드리지 않고 종교 행위를 하게 하는 것이 현대교회의 약점이에요. 그리고 더 이상 변화가 더딘 원인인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합니다. 어제 우리가 디모데와 바울의 관계, 이게 현대교회에 사라진 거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영적으로 내가 아비가 되고 자녀가 된 관계들이 있는가? <clears throat> 내가 낳은 지체가 있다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쉽게 <clears throat> 이러한 행동들을 할 수 있는가?
영적인 불임 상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낳고 서로 영적인 아비와 자녀된 바울과 디모데와 같은 관계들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오늘 또 하나의 관계를 사도 바울은 보여줍니다. 그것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을 소개해 주는데 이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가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 바울을 위해서 빌립보 교회가 직접 보낸 사람입니다. 파송한 사람이죠. <clears throat> 근데 그 에바브로디도가 아마 바울을 간호하다가 바울을 돌보다가 본인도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었는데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기도하며 그를 살려주셨던 그 은혜도 나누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지금 이 빌립보 교회에 이게 참된 교회의 모습이요. 교회 안에서는 이러한 relationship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초대교회의 건강했던 영적인 DNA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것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하는 모습을 통하여서 교회가 추구해야 되는 관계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현대 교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교회는 과연 이것을 어떻게 마음에 품어야 될지를 오늘 돌아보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빌립보서 2장 25절 보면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다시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회를 보내서 이 빌립보 교회의 갈등을 깨게 하시고 에바브로디도와 바울과의 관계를 통하여 이런 영적 관계가 있어야 온전한 교회됨을 확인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한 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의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오늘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이 에바브로디도를 형제라고 말합니다. 형제.
단순한 동역자가 아니라 형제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가족 공동체라는 이야기, 형제 공동체라는 이야기, 그 타이틀, 이게 교회의 핵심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우리 이런 공동체를 우리가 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겪고 있는 문제지만 결국 형제 공동체, 가족 공동체를 추구할 때 많은 경우가 많은 역사 속에서 이러한 공동체를 표방했던 교회들이 실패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려움과 실패를 경험하게 될 때 왜 이런 일들이 경험되게 되는 것인가? 성경은 분명히 이러한 형제 공동체라 가족 공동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왜 실제는 불가능한 것인가? 불가능해 보이는 것인가? 가장 대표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형제됨을 강조하고 동등됨을 강조하게 될 때 오히려 우리 교회는 그래서 이런 것을 추구해라는 것을 강조하게 될 때 어떻게 보면 그것이 자기 의가 되어서 무너지는 경우가 더 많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형제됨을 강조하고 동등됨을 강조할 때 오히려 무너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가정에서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서로 동등한데 너도 이것을 하고 나도 이것을 해야지. 왜 이것을 하지 않느냐? 라는 이 동등됨과 동등한 권리를 주장하게 될 때 오히려 그 캐치프레이즈는 있지만 실제적인 가족됨이나 형제됨은 깨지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진짜 형제됨과 가족됨을 확인하려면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분명히 깨달아 알게 돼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서로가 서로를 이러한 형제됨을 주장할 때 되는 게 아니라 수고하고 함께 수고하고 무엇보다도 30절에 보시면 그가 그리스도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진짜 형제가 되려면, 진짜 가족이 되려면 먼저 서로가 섬기려는 태도를 갖지 않는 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목사는 성도들을 섬기는 사람이고 성도는 목사와 관계 속에서 서로가 섬기는 관계가 될 때 이 형제됨이 유지되는 것이지, 우리가 형제됨과 동등함의 권리를 이야기할 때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그러한 의로운 공동체가 되려고 한다라고 하는 자기 의에 빠져 있는 한 절대로 그것은 불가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교회도 돌아보고 이 사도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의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가 돌아보게 될 때 서로의 연약함을 숨김없이 나누고 비판보다 회복과 용납을 우선하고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 섬김이 전제되지 않는다면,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존귀 여길 것에 대해서 전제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그것은 다 공허한 이야기일 뿐이요 아무런 실현 능력이 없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 공동체를 세우면서 너희도 실패하려느냐 하시는 이 말씀에 깨어 우리가 형제됨의 친밀함의 공동체를 누리기 위하여 서로가 서로를 섬기는 온전한 마음의 태도를 가질 수 있고 서로가 서로를 존귀 여기는 그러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관계가 중요한데 관계가 목적일 때는 다 실패하게 됩니다. 관계가 중요한데 관계 자체가 목적이 돼버리면 오히려 그것은 실패하는 공동체가 됩니다. 반드시 그 공동체 안에 함께 사명을 수고하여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라고 돼 있는데, 함께 수고하는 동역의 하나의 일이 있어야 됩니다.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서로 좋은 좋은 관계, 서로 잘 돌봐주는 관계, 이걸로만, 이 관계로만은 절대로 이 온전한 가족 공동체, 형제 공동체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함께 사명을 위해 수고하는 동역의 일이 있어야 돼요. 일을 주도하는 것보다 목적이 뭐냐? 우리가 왜 여기에 어떤 목적으로 있느냐? 이 하나됨의 목적이 있어야 우리가 동역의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다른 게 없습니다. 우리끼리 좋은 관계에 맺자. 이게 우리 교회의 목적이 아니라 교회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주신 그 사랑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 그래서 언제나 저 사람의 일, 내 일, 내 일과 저 사람의 일이 나눠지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게 우리의 일이고 우리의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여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그 은사와 그 가치로 세우시는구나. 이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온전한 함께 수고한 것이 있어야 됩니다. 같은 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목적으로 우리가 함께 수고한 것이 있어야 온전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냥 서로 좋은 관계만을 누리길 목적으로 한다면 그 공동체는 곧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 관계는 깨어지게 될 것입니다. 분명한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의 띠로 매이지 않고 무언가 해야 되는 일로만 묶이게 될 때 우리는 결국엔 <clears throat> 하나의 조직이 되어버리고 온전한 예수님의 생명력이 있는 DNA를 전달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여기에 깨어 하나님 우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면 우리의 유일한 목적이 뭡니까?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여기 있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들. 주님, 우리가 그 사랑을 깨닫고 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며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여기에 분명히 함께 군사된 자요 라고 돼 있고 원어적인 의미에는 전우라는 의미가 더 갔어요. 전우.
이 세상의 영적 전쟁의 전우, 싸움터에서 어깨를 맞대고 생사를 함께한 사람을 전우라고 합니다. 우리는 26절, 27절 보면 에바브로디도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고 그를 위하여 깨어 기도하며 그 죽음의 사선을 같이 넘었을 때 그것이 영적인 전우가 되는 거예요. 신앙 공동체는 바로 이 세상의 전쟁터에서, 영적 전쟁터에서 같이 생사를 같이 하며 그 지경을 넘어가는 이 전우된 공동체가 됐을 때 이 공동체가 온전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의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이 하루를 살아가시며 아픈 지체도 있고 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세상이 혼잡한 것을 넘어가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혼자가 아니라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영적으로 하나로 뭉치고 넘어지면 세워주는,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세워주는 공동체의 정신이 있어야 돼요. 악의 공격이 있는 것에 민감하게 깨어 같이 기도하는 그러한 영적 전쟁 앞에서 혼자 서지 않도록 오늘 이 새벽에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서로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또 특별히 우리가 이 새벽에 기억나는 지체들을 위하여 함께 그렇게 기도하며 영적인 마음을 같이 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픔과 병 가운데서 사명을 놓지 않고 같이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나의 약함 속에서 주의 일에 함께 마음을 쏟는 그러한 공동체로서 같이 기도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온전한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 중요한 요소를 얘기합니다. 나의 형제여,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여. 오늘 우리가 이 함께 그 일을 겪어가게 될 때, 이 전후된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이 비로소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그곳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음 주 화요일에도 이제 이 지역 가운데 그런 영적 전쟁에 깨어 같이 이 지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깨어 우리 지체들이 모여서 모일 때마다 이러한 형제됨과 이러한 전우됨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해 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들이 무엇보다도 29절에 보시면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존귀히 여기라. 우리는 생명을 걸고 같이 같은 뜻으로 영원한 나라를 꿈꾸는 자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잠깐 만났다 헤어지는 게 아니라 내 기분, 내 자존심 때문에 이 케노시스가 안 되어서 깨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 영원히 함께 갈 수 있는 자들로 우리를 붙드셨사오니 생명을 걸고 이들은 가벼운 헌신을 하지 않았습니다. 위험과 불평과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랑함으로 그 모든 손해를 볼 수 있는 마음으로 섬길 때 하나님은 그러한 공동체를 통하여 새로운 일을 이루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수고한 자들을 높이고 존귀 여기고 격려와 감사와 축복이 끊이지 않는 그러한 존재로서 이 새벽에 있는 한 분 한 분들의 지체를 위하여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이 교회 가운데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의 영혼들을 통하여 그들이 연약하고 그들이 잘 못하는 것을 지적하기보다는 그들을 위하여 존귀 여기고 격려하고 축복하며 기도해 주며 우리의 다음 세대들 가운데도 이러한 형제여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동역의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교회는 조직이 아니라 전우이고 프로그램이 아니라 형제라는 것을 우리가 서로 섬김의 태도로 이루어가는 이 꿈을, 이 하나님의 꿈을 포기하지 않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있는 이 난관과 역경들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그러한 우리 한 분 한 분들의 지체들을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